퇴근 오 분 전. 이 시간은 신이 인간에게 준 마지막 희망이야. 하루 종일 멍하던 눈빛이 갑자기 살아나. 엑셀창 닫는 속도 게이머 수준. 책상 정리 스피드 케이티엑스급. 그동안의 무기력 전부 로그아웃. 동료랑 눈 마주치면 딱 이 말만 하지. 오늘은 진짜 정시야. 그 말이 얼마나 허무한 약속인지 우린 이미 알고 있지. 그런데 그때 메일 알림 띵. 심장이 덜컥. 보낸 사람 팀장님. 제목 이거 오늘 안에 가능할까요? 퇴근 직전에 오는 그 문장은 직장인에게 가장 강력한 저주야. 손은 이미 가방 잡았는데 마음은 울고 있어. 머릿속에선 계산이 돌아가지. 지금 바로 하면 이십 분. 내가 버스 놓치면 사십 분. 그럼 집 도착은 십 시 반. 옆자리 동료는 벌써 코트 입고 나가. 그 뒤통수 보면서 다짐하지. 내일은 나도 오 분 전에 나가야지. 근데 내일도 똑같아. 퇴근은 가까운데 현실은 멀다. 그렇지만 우린 또 살아남겠지. 왜냐면 직장인은 불멸이니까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.